여러분, 오늘은 제 차 아시죠? 쏘렌토 R 이천팔 년식 지금 거의 이십만 킬로수가 육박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저 차를 타고 차에서 살고 막 차에서 자고 막 이렇게 한 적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오랫동안 타면서 아쉬웠던 부분인데 이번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요즘 뭐 컨텐츠 보니까 백 시간 동안 차에서 살기 이런 게 많더라고요. 진짜 차에서만 살더라고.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하고 약간 좀 차를 예쁘게 꾸며가지고 여행을 한번 떠나보려고 합니다. 정이 많이 들었어, 저 차에.
황룡갑.
구독, 좋아요.
자, 일단 차를 백 시간 동안 살 수 있도록 예쁘게 꾸며야 되니까 가성비 좋고 저렴하고 배송이 빠른 테무를 이용해서 한번 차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하나? 이거 너 사줄까? 이거 너 하나 해. <laughs> 이런 거 너무 재밌지 않니? <laughs> 엄마 나쁜 남자 이렇게 끌리지 않나? 이런 티셔츠가 있네? 야, 이거 봐. 나 완전 변태. 아, 이따 이런 거 그만 보고 캠핑용품 사자. 약간 이번 컨셉은 약간 초호화 차박 이런 느낌으로 한번 가보자. 아, 테무 괜찮은 게 많네. 음, 이것도 괜찮다. 오. 와, 너무 많이 시켰는데? <laughs> 이게 다 내 거라는 거잖아. 일단 설치해볼게요. 자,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. 짜잔.
혜성이가 모텔값 아끼겠다고.
<laughs> 어떤
아, 나 영화에서 봤어. 노는 게 집 창이라고.
야, 이거 저색하는 사장님이 내일 여기 페이크라고 옆에 적어주면 되냐고 물어보던데?
연락이 안 되셔가지고 그 연휴 때 어떻게 하실까요?
오늘만 넣어주세요.
아, 연휴 그냥 다 뺄까요?
형정의 신용불량자라 <laughs> 채권자들 지금 와서.
예예예. 야, 코르트 상황도 뭐 신용불량자야.
보시면은 이게 뭐 있죠? 저기 저렇게 전기 코드를 연결해서 쓸 수 있어요.
우와!
이렇게 쓸 수 있고, 요 안에는 집기들 이렇게 다 이렇게 넣어놨고요.
어. 우와.
그리고 이거는 놀라지 마세요, 여러분. 드론.
어?
이걸 어 어.
테무에서 산 거야? 진짜로?
헐? 알았어, 알았어, 하지마, 하지마. 아, 좀! 알았어, 알았어.
이거는 이렇게 거치해놓고 나가서 고기 꺼 먹고, 이거는 그냥 이렇게 디피용이잖아. 와.
그리고 이거 이거 <laughs> 아니 아니 이걸로 해먹을 거야. 이거는 이제 또 시, 더울 때 이렇게.
방범용인가요?
아니요, 이거 이거 이제 저거 용이에요. 아씨.
실내 그 냄새 빼는 용?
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거 딱 누르면은 이제.
어, 잠깐만, 쏘는 거 아니에요?
아, 씨, 명만 몇 개 산 거야, 이 새끼? 오케이, 이제 장비는 다 갖춰졌고 차만 바꾸면 되겠다.
아.
요 전구 있잖아요. 여기가 트렁크가 닫히는 부분 아니에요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왜 안 닿아요?
아, 몰라, 나도. <laughs> 아니 아니 괜찮아. 첫 번째 여행지 추천받을게, 형들한테.
실한 실한.
양양.
여름 지나서 있나 사람이?
근데 내가 볼 때
아직이야, 아직.
그래?
어.
헌팅을 해서 와도 고기 구워 먹자 이러면 진짜 바로 쌍욕하고 짤 것 같아.
어.
아니지, 진짜 낭만 있는 거지.
그러면 오늘은 시간이 좋고 내일 아침에 양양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지금 당장 하는 게 아니야?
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.
어.
가, 빨리.
오늘 편하게 여기서 침대에서 잘라 그러지.
오늘은 모텔이 가득 차가지고 내일은 모텔에서 잘 수 있거든.
<laughs> 아니 여러분, 지금 평일이라서 모텔 많습니다. 첫째 날 양양 한번 가볼게요. 영상이 시작하기 앞서서 백 시간 자동차 여행을 완료했습니다. 솔직히 말하면 이거 진짜 쉽지가 않았어요. 자동차를 좀 집처럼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테무에서 이것저것 주문을 했거든요. 어, 주문해가지고 막 이렇게 꾸몄는데 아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. 이동식 호텔이라고 하면 좀 거창하지만 사실 살기 편하게 만들어보자 그 생각이었거든요. 근데 카페드, 요거 카페드 요거는 진짜 신의 한 수였어요. 좁은 차 안에서 딱 누웠을 때 아 이건 좀 괜찮다 싶은 순간이 있었거든요. 그리고 이거 인덕션 쿠커, 이거 진짜 친구들 밥 해줄 때 최고였습니다. 안전하고 간편해서 덕분에 이걸로 이것저것 잘 해먹은 것 같아요. 뭐 여튼 백 시간 동안 차 안에서 먹고 자고 영화도 보고 별도 보고 잠도 설쳤지만 그 안에서 뭔가 진짜 나만의 공간을 만들어가는 느낌이 있었어요. 불편함도 즐길 수 있으면 그게 진짜 자유다, 그걸 느끼게 해줬습니다. 아무래도 차는 여전히 차지만 그 안에서 잠시라도 나만의 호텔 같았던 순간이 진짜 행복했던 것 같아요. 그럼 행복했던 순간들 보러 가시죠. 아이고 아, 양양을 또 가기로 했는데 제가 항상 매년마다 홍석이랑 갔었는데 이번에도
아이고 아이고. 니 근데 저번에 가가지고 자서 욕 먹었잖아. 이번에도 잘 거야? 이번에 탈 건데?
그때는 내가 피곤해가지고 차박도 하고 헌팅도 하고.
아, 이번에 가는 그럼 가서 헌팅하나 우리? 어, 이제 여미새잖아.
니가 <laughs>
아니 둘 다. <laughs> 저번에 그 헌팅하던 여자 잘 연락하고 있나? <laughs> 근데 나는 여자보다 우리 친구 혜성이랑 가는 여행이 더 설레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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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튼 형들이 양양을 한번 가보라 해서 제가 양양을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사실 나는 여자 중요하지 않아. 응. 우리 둘은 얼어붙 머리같이 거릴 거야. 아.
바로 텐션 <laughs> 대박.
구석에서 밖으로 나와.
와, 야, 이런 거 있잖아.
여름 해수욕장 먹어라.
이런 거 봐봐. 이런 거 냉동고기 대패로 먹자. 대패가 빨리 저거 되잖아. 또 뭐 먹을래? 니 먹고 싶은 거 골라라.
대패랑 어울리는 거 뭐 있지?
불닭볶음면.
요요일 것 같은데.
이미 온 거 아니야? 홍석이?
내가 억지로 유지 중이야. <laughs> 사실 대패는 불닭이 근본이긴 한데 맞죠? 맞지?
<laughs> 아니 비빔면? 왜냐면 저녁도 먹어야 되니까.
아 오케이 오케이.
단무지 매운.
단무지 조그만한 거 줄까?
아, 자 이렇게 딱 열고 보이지? 이렇게 딱 해가지고 짜잔.
이거 완전 디아이와이 팩이잖아. 그래서 나 그냥 사 먹을래.
홍석이 조용해라.
우리 재료비 육만 원 썼잖아. 사 먹었으면은 후식까지 먹었겠다.
차박의 의미가 뭐야? 이런 거 아니야. 자, 이렇게 했고.
응, 오이 손질 완료. 하와이하게 비비면 맛있게 끓여보자 한번 해서. 야, 아, 존나 재밌겠다 오늘 차박. 야 맞지? 야 개좋댄다. 고기도 구워 먹자 이게.
어, 먹어야 되잖아.
아, 아, 아.
아, 비빔면 차갑게 먹어야 되니까.
아, 그래?
어. 이거 해서 이렇게.
냉면이지 이거.
<laughs> 어, 냉면으로 먹을래? 비빔소스 넣으면 냉면이야.
그러니까 <laughs> 냉면이잖아. 야, 좋다. 살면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경험을 오늘 연속으로 하고 있어. 니 덕분에 고맙다. 역시 내 친구. 야, 와, 씨. 하하.
이거 여기 놔두고 이거를 구우면서 먹는 거야.
팬 너무 작지 않나? 야끼니쿠 감성?
어, 그치.
와. 야, 이게 캠핑이지, 응? 와, 야, 멋있는데. 잘 먹게, 승희. 음, 맛있지?
음, 음.
야, 이 비빔면 혜성이가 준 거 레전드의 비빔면.
야, 에이아이 같다.
아, 와,
개 맛있는데?
맛있어. 야, 진짜 차박하는 이유를 알겠다, 진짜로. 음,
낭만이야, 낭만.
일 년에 한 번만 있어야 되는 낭만이다. 삼십 년 살면서 한 번도 못하는 경험 시켜줘서 고맙다. 삼십 년에 한 번쯤 경험해보고 싶다. 와, 김치 볶음고기. 와, 와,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
와! 와! 오케이.
응?
아,
와, 이거 먹네.
레전드.
진짜 억바 안 하고 진짜 맛있어.
항상 잘 먹었다, 맞지? 아, 좀 쉬자.
어, 잘 먹었다, 선생님.
우리 오늘 여기서 추잉어 마실 거야.
아이고.
편하다님?
음, 편하다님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좋지 않냐? 이렇게 있으니까.
어, 진짜 좋지 않아.
<laughs> 아니, 아, 역시 먹고 이렇게 디비자야 돼.
반짝이도 있고. 금방이라도 잠올 것 같아.
야경이 미쳤어, 운치가.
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
아니, 예쁘잖아, 뭔가 이렇게.
예쁘다고?
여자친구랑 못 해놓은 것 같아, 지금, 그치?
아, 좋다, 이게. 계속 된다, 이게. 차박.
어떨 것 같아? 사람 많을 것 같아?
사람 존나 많았잖아.
진짜 많았지?
근데 지금 우리를 반겨주듯이 차가 아무도 없다. <laughs> 차가 아무도.
차가 하나도 없고.
아니, 근데 음악은 나와.
어, 그러니까 막 지금 가게 문은 열었거든요? 아, 일단 가보자.
저번에 갔던 그 클럽 골목 있잖아.
아, 네.
거기 가보자. 거기 사람 많을 수도 있어.
거기다 한번 가보자. 이거 맞아?
혹시 양양도 시험 기간 있나, 선생님? 지금 시험 기간 아이가?
<laughs>
개미 새끼 한 마리 없는데? 진짜로? 조용하다.
진짜 사람이 니랑 내밖에 없어.
아, 오성보다 없.
비수기 성수기 그게 진짜 중요하다 진짜로. 여기 원래 알지? 사람 바글바글 하잖아.
여기 차도 못 지나갔음.
맞아. 여기가 원래 여러분 진짜 핫한 거리거든요? 근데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지금. 이렇게 계속했다고? 거리가? 아까 우리 해변 같은 데가 사람 더 많다.
여기 줄 원래 이까지 쫙 서 있어야 되는데.
맞다 맞다 맞다. 세 시간 달려서 왔는데.
사실 운전 고생했다. 갈 때도 좀 고생해도.
<laughs>
형들이 추천해준 거 맞아?
어, 양념 가보라 했었는데.
음, 형들 그냥 네 엿먹으라고 <laughs> 추천한 거 같은데.
<laughs> 너를 위해 내가 준비한 술 진빔.
야, 레전드 방송.
감성 지리인데? 진빔에 소세지 그리고 바깥 야경. 한잔 하자.
술 왜 안 돼? 운전을 집에 가지.
네 숙소 내가 따로 잡아줄게, 홍석이.
고맙다. 짠. 이렇게 사왔더라고요. 그래서 저녁 사고 가지고. 어때, 내 친구?
네, 부를까?
Cheers. 나 캠핑을 많이 다녔단 말이야. 이런 캠핑은 또 처음이네.
아, 그래?
차박이 처음이다, 차박이.
나도 차박 처음이야.
야, 근데 뭔가 여기 낭만 있다, 진짜. 태어나기 잘했다. 니랑 이렇게 차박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맞지? 짠. <laughs>
아, 이렇게 하루가 저물어 갔네요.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아늑해요. 홍석이는 제가 숙소 잡아줬습니다. 내일 봐, 안녕. 아, 피곤해. 아, 아우, 경치 예쁘다. 낭만이 좆된다. 이렇게 딱 보는 거 아니야. 와, 진짜 예쁘다.
와우, 공기 가든.
칸야 여기까지 왜 온 거야, 근데 진짜? 어떻게 왔지? 내비 찍고 왔나?
카카오 내비?
어, 레전드 칸야 형님 오신대. 와, 너무 맛있어가지고.
눈물 흘리고 있어 지금. 어, 칠성사이다 들고 있어. 트로피 말고.
그러네.
어, 난 카니에 웨스트가 왔다 같이.
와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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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로 이렇게 왔다 갔어.
가격이 좀 있다.
오백 원짜리야 칸야 형님한테 이거는. 우리도 한번 느껴보자. 혼자 또간집 보는 사람들은 보지 마세요.
아,
못 느낍니다.
우리 못 느낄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칸야 형님의 그 바이브. 와.
저희는 이 야채가
야, 칸야 이 백김치에 이거 한우 엄청 싸먹을 것 같아.
와, 칸야 형님 픽 고기.
혹시 삼십 몇 개?
음.
를 여기에다 얹어서 한번 드셔보세요.
와, 엄청 부드러워.
갑니다.
부드럽네. 바로 녹네 입에서.
그래갖고 얘를
해가지고. 아, 감사합니다.
싸가지고.
음.
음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음. 야, 이거 진짜 완전 그 동치미 그 맛이다.
음, 음.
와, 야, 진짜 동치미 잘하는 할머니가 동치미 담근 다음에 거기에 동치미 국물에 면 삶아가지고 딱 넣어서 먹는 그런 느낌이야.
좋네. 야, 국물이
약간 진짜 해장된다. 아, 저는 그냥 봤는데 잘생겼고 이 친구는 자세히 봐야 잘생겼다고요? <laughs>
실장님도.
두릅이고 뒤에 두릅 있어. <laughs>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? 황감용?
<laughs> 실장님 때문에 한번 더, 더 와야겠다, 맞지? 자, 이렇게 형석이랑 양양 와갖고 홍석이가 일이 있어서 일단 오성에 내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. 홍석 어땠어?
최고의 하루였다.
차, 차박.
삼십 년에 한 번 꼴로 있으면 좋겠는 그런 경험이었다.
어! 어! 드디어 여러분 도착을 했습니다. 고생했다, 홍석이.
여기서 있지. 네 운전한다고. 나 잤는데.
아니, 내가 풀로 충전했거든, 주유를. 근데 지금 진짜 한 삼분의 일 남았어.
미안하지 마. 양양 뭔데 병신 같은 새끼야.
아니, 그 내가 왕복을 <laughs> 제일 좋아하잖아.
음.
집에 가고 싶나? 내가 왕복으로 육백 킬로미터.
야, 존나 많네. 아, 고생했다. 야, 존나 레전드. 야, 아, 고생했다, 형님.
아, 잘 가고. 일단은 제가 어디 또 가려고 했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일단 여기서 좀 자고 일어나서 생각을 해볼게요. 지금 화장실도 너무 가고 싶고 지금 육백 킬로미터를 운전했더니 너무 피곤해가지고 아, 일단 오줌 마려워서 오줌 좀 쌀게요. 아. 뭐야? 아, 경호랑 무한이구나. 어, 왜?
양양 간 거 아니야?
양양 갔다가 왔어.
또 헌팅 실패했어?
그냥 사람 자체가 없던데? 육백 킬로미터 달려가지고 거기서 한우 먹고 바다 구경하다 왔다.
라면 먹자.
여기서 라면 먹을래?
여기서?
먹을 수 있긴 한데 형이 맛있는 거 해줄까?
어.
음. 시동 걸면 만원 미션 봤어.
술 먹었는데 계속 누가 앞좌석 가가지고 시동 걸면 사십오만 원 준대.
오.
오, 뭐야.
얘들아 들어와 일단.
들어오라고? 여기 셋이서 앉는다고?
불가능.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. 정주영 회장.
오.
난 그렇게 말한 적 없다. 정주영 회장. 형 근데 여기 하수구 위치야? 왜 이렇게 냄새가 나?
안 씻었어 내가 이 일 동안. 차박하면 이렇게 돼. 씻을 데가 없어. 그래서 내일은 계곡 가려고. 계곡 가서 씻게.
무한이 들어와.
실례합니다.
우리 너무 귀엽다. <laughs> 헤어별 미디어 시파타치에서 <laughs> 라면 몇 개 끓여?
다 끓이자.
와, 역시 무한이. 너네 오니까 그래도 좋다. 형 혼자 외로웠는데. 끓는다 끓는다. 와,
비주얼 미쳤다.
레전드. 나 한번 먹어봐도 돼 나부터?
와우.
와, 야, 진짜 존나 맛있겠다. 음. 와. 음.
행복해 보인다, 형.
음.
와, 씨.
와. 참.
진공.
와.
미쳤지? 차박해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. 인정? 와. 와.
진짜 개맛있다.
맛있어요?
이제 단백질도 먹어야지. 계란 몇 개 넣어?
다 넣자.
아, 역시 무한히 배운 놈. 어, 단백질 또 이게 빠지면 습하지. 경호 점점 얼굴이 일그러지고 있는데
형,
너무 좋아서.
음식물 쓰레기
경호 형도 들어오고 나서 살쪘어.
하나 더 넣어봐라. 경호 <laughs> 처음 봤을 때보다 살찌긴 했어.
많이 쪘어.
어, 우리 회사 들어오고 내가 너무 잘 먹어가지고.
행복이 쪘어, 행복이.
이번에 음식물 쓰레기 봉투 샀지?
혜성이 형이 항상 이런 식으로 요리를 해주잖아. 맛은 있어.
난 사람들도 욕한다? 맞짱 뜨자는 거냐? 이러면서. <laughs> 와, 형부터 먹어볼까?
와우.
어? 음.
음, 맛있네.
나 한번 먹어볼래. 참기름 없는 게 아쉽다.
아,
음, 참치랑 참기름 들어갔으면.
까이겠다.
음, 아니 지금도 맛있는데?
형은 너네가 잘 먹으니까 참 좋다 기분이.
음.
와, 배부르다. 잘 먹었다.
싹싹 비웠네. 항상 이래. 썩 좋은 비주얼은 아닌데 먹어보면 맛있어.
맛있는 거 플러스 맛있는 거 플러스 맛있는 거는 맛있을 수밖에 없어. 형이 밥했으니까 이제 치우면 니들 해야지.
가자, 경호 형.
음.
그냥 남부순환으로 <laughs> 던져야겠다. 이거 그냥 이렇게 그대로 천장 위에 올려놓으면 되거든.
잘 먹었다.
같이 잘래 여기서?
형 빨리 가자.
영원히 할 말 있어요.
경호 형이랑 그럼 둘이서 나 먼저 갈게.
오, 형이 새벽 라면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창문 열고 드라이브해서 냄새 좀 빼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짜장카 수준으로 라면 냄새가. 오늘은 계곡 근처에 캠핑장이 청주에 있다길래 거기 갈 거예요. 거기. 이거 어이구, 어제 라면 먹고 잤더니 잠이 존나 잘 오더라고요. 잠 안 올 때는 못 먹고 자는 게 최고야. 이제 옷 다 갈아입었으니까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안 씻은 지 삼 일째. 물놀이 하면서 몸 좀 씻고 거기서 맛있는 것도 해먹고. 와, 몰골이 진짜 말이 아니다. 그러니까 다 집 나와서 계속 개고생이라고 하는 거야. 와, 일단은 이 앞에 이렇게 계곡이. 수영 한번 쪄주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 만에 샤워냐? 엄청 추울 것 같은데. 우와, 우와, 추워.
와, 이거거든. 아, 레전드. 와우. 잘 먹겠습니다. 레전드로 맛있는데? 음. 이거거든요, 이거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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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잘 온다. 이렇게 흔들려, 이렇게. 바이브레이터 같은, 바이브레이터 같은 느낌이네. 영화를 봅시다. Movie tonight. 오, 좋아 좋아. 이거지? 제가 아들이 아들만 다섯인데. 와, 저 진짜 존나 아팠다니까? 저때 진짜 아팠어. 채찍으로 진짜 때렸다니까? 이걸로 해피타임?
Yes. Strategy is serving you.
밥 해먹기 귀찮아가지고 맥도날드 드라이브 스루 가려고요. 맥날 드라이브 스루가 근본 느낌 있는 사람들은 맥도날드를 먹지. 사실 한 삼 일 동안 계속 이거 해먹으니까 막 치우고 재료 이렇게 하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차에 냄새도 너무 많이 배고 그래가지고. 아, 현동!
안녕하세요.
아, 현동이도 맥도날드 먹고 싶다 해가지고 같이 만나서 먹기로 했습니다.
그 뭐지? 페페로니? 아닌데?
새로 나온 거?
어, 맞아. 그거 먹고 싶어가지고.
아, 차에서 냄새 안 나냐?
꼬레비 냄새나.
어, 맞아. 맥도날드. 맥도날드만 유일하게 안 질려. 안녕하세요. 페페로니 피자 하나랑요.
피자? 버거.
아니, 페, 페페로니 버거 하나랑요.
<laughs>
맥치킨 버거 하나 주시고요. 상하이 치킨 스낵랩 하나 주시고요. 치즈버거 하나 주세요. 음료수는 제로콜라 부탁드리겠습니다. 케찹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
너무 늙었어.
아, 그래?
차에서 요즘 운동을 안 해가지고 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?
차에서 무슨 운동해?
<laughs> 차에서 운동 말고.
카, 카, 카 뭐?
<laughs> 차박을.
카헬스! 카땡스? 카헬스입니다 여러분. 어, 카땡스. 감사합니다. Wow, holy shit. 뿌뿌뿌뿌뿌. 와, 나는 진짜 원래 상하이 스파이시를 먹었는데 맥치킨을 먹자마자 저는 바뀌었습니다. 음.
그냥 약간 빅맥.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거 아니야?
네, 청주 나갈 일이 잘 없으니까.
오송에는 또 맥도날드가 없어가지고.
아, 그게 너무 아쉬워. 제발 맥도날드 본사 이거 보면은 오송에 좀 만들어주세요. 요즘 오송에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.
스타벅스만 세 개 있어. 맥도날드 빼고 다 있는 것 같아.
이 치즈버거 보이시죠 여러분? 그냥 케첩이 있지만 이렇게 와 이렇게 딱 뿌려가지고 또 맥도날드 치즈버거 또 근본이거든요. 음, 음. 맥도날드 언제 처음 먹어봤냐면 친구 아빠가 미군에서 일했었어.
음.
그 미군 안에 맥도날드가 있었던 거야. 난 그때 맥도날드 처음 먹어봤어.
음. 첫 버거가 뭐야? 첫 버거가.
그 빵집에서 파는 햄버거 알아?
음.
어.
코울슬로처럼 되어 있는.
어, 피크 말고 오이 들어가 있고. <laughs> 뭔지 알지?
<laughs>
난 스테이크도 함박 스테이크 알지? 엄마가 그거 해주고 그 스테이크래. 그래서 나는 중삼 때까지 그게 스테이크인 줄 알았어.
근데 어릴 때는 그게 스테이크인 줄 알지?
이것도 또 그냥 먹으면 안 돼요. 이렇게 다 케첩 싹 싹 뿌려가지고.
당이 얼마나 높은데 케첩을 이렇게나.
음. 음.
야, 근데 먹는 거 보니까 이제 좀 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?
지금?
음. 지금 밥을 먹고 운동을 시키러 왔습니다. 발 띄우고 다리 모아. L자 만들어. 몸을 L자. 그 상태로 가슴을 들어. 그래서 front pull down으로.
아!
<laughs> 안돼 안돼, 집중해. 다시.
셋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둘, 셋, 넷, 오케이.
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될까?
헤비하게 드셨잖아.
아.
다섯, 자 내려가 짧게.
아!
하나, 둘, 셋, 넷, 여덟, 아홉. 오케이.
와! 야, 이걸로도 이렇게 힘들게 할 수 있구나. 아, 근데 너무 좋다.
여기 어릴 때 내 고향이지.
어. 오송에 한 오 년 살면서 이런 데 또 처음 와보네.
학교 끝나면 여기 똥가 내려가가지고 막 올챙이 잡고 그랬거든.
어. 우리 옛날엔 또 그런 게 또 그 낭만이 있었지. 근데 요즘 애들은 안 놀지 않나 저런 데서? 어.
워터파크 가지. <laughs> 우린 여기가 워터파크였는데.
어.
천천히 쭉. 하나, 둘, 더, 더, 더 깊이.
와.
여섯. 천천히 내려놔야 돼. 그렇지. 열.
어.
<laughs> 하나, 둘, 셋.
어, 힘들어.
안 돼, 더 해야 돼.
아, 더해? 걸고 할게, 걸고.
어, 다리 걸고. 어?
아야, 잠깐만, 이거 힘을 안 도와줘. 너 한번 해볼래? 와, 씨, 현동이, 와, 와, 역시 운동부 코치. 햄버거 먹은 거 다 소화됐다. 삼성빵집 가자. <laughs> 제가 이번에 갈 곳은 겉대산 활공장이라고 옛날에 패러글라이딩 하던 곳인데, 여기가 이제 지금은 패러글라이딩이 안 되고 경치 좋은 그런 곳이거든요. 이제 생각 많을 때, 그럴 때 제가 옛날에 자주 왔었는데, 청주 랜덤 여행 할 때 선웅 형이랑 형주 형이랑 여기 올려다 그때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못 왔던 데가 여기예요. 여기 꼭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여기서 그 해상원 해상씨 또 여기서 한번 찍었었고, 뭐 여튼 그렇습니다. 아, 존나 힘드네. 와.
와, 진짜 예쁘다. 참 뭔가 그런 게 있거든요. 참 하염없이 커 보이는 것도 와서 보면 되게 작아 보이고, 큰 걱정들도 멀리서 보면 되게 별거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여기 오면 되게 뭔가 탁 트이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힘든 일, 큰 일 막상 닥치면은 그 당시에는 너무 힘들고 그게 진짜 큰 일처럼 보여도 정말 멀리서 보고 시간이 지나 보면은 별거 아닌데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런 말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. 네. 전 여자친구가 데리고 와가지고 저도 알게 된 곳이긴 한데 머리 비울 때 자주 옵니다.
모든 게 커져만 가. 이 밤이 지나면 우리 엠비티아이 혹시 어디가 맞춰볼게.
한 곡 더 부를까? 좋네 이거 생각보다 재밌다. 자, 이렇게 해서 백 시간 동안 차에서 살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여행하기 끝이 났습니다. 되게 재밌었어요. 양양도 가서 막 해변 보면서 술 먹고 뭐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차에서 라면 끓여 먹고 이런 거 너무 재밌더라고. 그래도 차박은 일 박 이 일만 하는 걸로. 그럼 저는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아.
다 저기도 있고.